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같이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 오전에 증거한 말씀은 모든 것이 풍족할 때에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하면 그때 받을 그 저주에 대해서 몇 가지를 증거했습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지옥이라든가 저주라든가 멸망이라든가 이런 것은 잘 증거하지도 않고 또 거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니까 듣기 좋은 말, 복받는 말, 아주 잘 되는 말, 그런 말만 골라서 하다 보니까 오전에 증거한 말씀에 들을 때에 속에 거부감이 나는 사람들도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숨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못 받으면 반드시 저주를 받고 천국을 못 가면 반드시 지옥을 가고 이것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칙인 것을 알고 우리가 그 저주와 사망에 속한 그것을 우리가 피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저주와 사망에 속한 것을 우리 스스로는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있는 그 실력이나 능력이나 인격이 없고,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십자가에 피 흘려 구속한 것을 알고 그 대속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고 다시 시작을 하면 그런 하나님은 그 죄를 다시 묻지 아니하신다. 예수님의 대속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묻지 아니하신다. 이랬기 때문에 이것을 회개하고 돌아서서 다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이 풍족한 생활을 실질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전에 증거한 말씀을 토대로 오후에 증거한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섬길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왜 그렇게 되느냐, 거기에 대한 말씀이 바로 신명기 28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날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아서 순종을 잘하면 여기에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복을 받아서 내가 누려보니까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어서 또 하나님을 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게 되고, 또 섬기게 되니까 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섬기게 되고, 이렇게 하나님이 복에 복을 주고 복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든지 복을 주고도 너 너무 많이 받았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걸 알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몽땅 다 주고 싶은 것이 하나님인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서 모든 것이 풍족한 생활을 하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축복부터 또 육적인 축복을 내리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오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읽고 들어야 되느냐, 한번 우리 1절 한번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 어떻게 들어야 된댔습니까? 삼가 들으라 했습니다. 삼가 들으라는 것은 원어에 보면은 조심 있게 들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냥 조심 있게 들으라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조심 있게 들어야 되는갑다, 이런 그런 가벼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그 가치성, 또 그 권위성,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깨닫고 거기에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내가 하나라도 이거를 지나치게 돼서 들으면은 어떻게 될까? 하나라도 내가 들을 때 이게 빠진 거 없는가?
정말 두렵고 조심한 마음으로 이거를 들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이 바로 삼가 듣고 하는 그 말씀의 첫 번째입니다. 제가 종종 증거하는 가운데 우리가 회사에서 무엇을 주문을 해가지고 일을 뭐 제작을 할 때에 너 이것을 주문해와라. 너 이것을 제작해라. 이렇게 해서 주문서가 내리고 또 어떤 구두로 이렇게 말을 할 때에 그것을 뭐 되는 대로 듣고 뭐 하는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을 만들고 납품하는 그런 회사는 없습니다. 어떻게든지 세심히 듣고 또 그것을 세심히 그걸 만드는 것이 그것이 물품이고 그것을 납품해야 이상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혹여라도 내가 들을 때에 내 마음에 잡생각이 있어서 이것을 잘못 들으면 어떻게 될까? 내 주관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주관적으로 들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아주 조심한 마음으로 하나라도 바로 빠지지 않고 들으려고 이렇게 삼가 조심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삼가 들어야 되는 그 말씀은 왜 삼가 들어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 뭐 오늘 이 말씀을 해놔놓고 한 10년 후에 너 그때 들은 말씀을 이제 생각해봐라. 그때 한 10년 전에 얘기했으니까 생각나나 안 나나? 또 네가 이럴 때에 삼촌을 만날 때에 내가 삼촌 만날 때 이렇게 말을 했지? 이렇게 아주 먼 옛날에 뭐 꿈 같은 그 가롱가롱 하는 그럴 때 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 이랬습니다. 그 말은 이 말씀을 주시고는 반드시 거기에 해당된 현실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 말씀을 실행해서 제발 복을 받으라고 거기에 대한 현실을 반드시 주시는데 그때 듣고 그것을 삼가 들었으면은 아 요거다 하고 자기가 실행을 하지만은 그때 듣지 못하면은 아 이럴 때가 어떻게 해야 되노? 목사님한테 물어봐야 되나? 구역장에 뭐한테 물어봐야 되나? 집사님한테 물어봐야 되나? 이거 어찌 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 네가 현실을 만나면은 그때 이렇게 해라 하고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해당된 현실을 반드시 조성해 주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담과 하와도 그 현실을 만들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에덴 동산으로 이끌었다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가 들어야 된다. 하나님이 그 현실을 통해서 좀 복을 주고 싶어서 너 이때 이때 이 현실 요거를 딱 요때 요 말씀으로 지켜 순종하면 복을 주고 싶은데 좀 잘 들어서 제발 이 현실 내 그 말씀대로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렇게 순종해보니까 정말 복이 오는구나. 야, 이거구나, 이거. 이걸 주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해서 이렇게 하셨구나 하고 그것을 깨닫고 복을 받아보니까 아, 기쁘고 즐겁다. 정말 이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듣고 순종하니까 복이 오는구나. 이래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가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을 여기에 보니까 우리 현실 속에 7가지의 복을 주신다 하고 이렇게 나열해 놓은 것을 우리가 한번 해석해서 듣고, 아, 이런 복을 받는구나 하고 우리가 희망을 갖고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첫째는 무슨 복을 준다 했느냐면은 여기에 보니까 3절입니다. 한번 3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첫째는 성읍에서 복을 받는다 했습니다. 성읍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는 거처를 말합니다. 우리가 사는 거처. 그러면 자기 거주지를 말하는데, 뭐 저 같으면 괴정 2동에 살고, 또 어떤 분은 뭐 3동에 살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뭐 사하구에 살기도 하고, 뭐 서구에 살기도 하고, 이런 것이 다 거주지 거처인데, 이 성읍에 살 때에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든지, 또 어떤 사람을 상대해서 살든지, 또 어떤 그 형편에서의 그 일을 당하면서 살든지 간에 그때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딱 거기에 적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도 하고 행동하고 또 사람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살면은 그 자기의 그 거처, 거주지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 위험을 닥치면은 위험을 막아주시고, 또 이런 일이 복잡해지면은 이런 것을 다 해결해 주시면서 보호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 내가 사는 그 거처에서 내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신다. 이거를 우리가 첫째로 믿고 순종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들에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그 농사 짓는 것을 하나의 그 표시로 말씀하고 있는데, 뭐 농사를 하든지 과수원을 하든지 축산업을 하든지 어업을 하든지 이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거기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농사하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장사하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운전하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그저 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그 시키시는 대로만 하면은 반드시 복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이고 나는 농사 짓느니 무슨 희망이 있노? 아, 내가 이거 운전을 해갖고 무슨 희망이 있노? 내가 이런 공장을 다녀가지고 무슨 희망이 있노? 또 무슨 내가 남 밑에 이렇게 알바를 해갖고 무슨 희망이 있노? 이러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무슨 직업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만 순종을 하면 그 사람을 붙들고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는 그 약속을 반드시 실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째로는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너 이때는 공부해라, 너 이때는 장사해라, 너 이때는 이 사람을 만나지 마라, 이 사람을 피해라, 이 사람을 꼭 만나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현실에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들에서 하기만 하면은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니까 내 몸의 소생가 이랬습니다. 내 몸의 소생이 복을 받는다 이랬습니다. 소생이라는 것은 자기의 아들, 딸, 또 자기의 믿음의 자녀, 그런 것들을 가리켜서 말하는데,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내 자녀가 복을 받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왜 내 몸의 소생, 내 몸의 소생이라 이렇게 한번 꼬아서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이렇게 했는가 하면은, 내 몸의 소생이라는 것은 막바로 자기란 말입니다. 자기 몸에서 떨어진 소생이라. 자기 몸과 같은 소생이라. 그러면 자기의 몸과 같은 소생은 다른 것으로 복을 받을 수 없고, 자기가 몸소 실천하는, 자기가 신이 실천하는 그 실천을 보고 그 다음에 교훈을 했을 때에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니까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 하는 그 실천성을 가리켜서 여기 내 몸의 소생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는 온갖 죄를 다 저지르면서 야, 너 이래야 복을 받는다, 너 저래야 복을 받는다면은 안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의 소생가는 것은 자기가 먼저 모본이 되어져 가지고 모범된 그 실천의 그 생활을 하면서 너 이렇게 하니까 내가 복을 받았다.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함께 복을 받아야 된다 하는 그 실천성을 가리켜서 말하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순종할 줄 아는 내가 되어지고, 양떼도 그렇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니까 정말 복을 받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앞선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여기에 토지의 소산이라 하는 이 말은 이것은 이제 땅에서 거두는 모든 것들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땅에서 걷는 모든 소산이라는 것은 무슨 농사도 있지만은 땅에서 하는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의 하는 모든 일이 다 땅에서 하는 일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을 하면은 어떻게 참 박토 가나안 땅과 같은 그런 안 될 만한 그런 곳에서라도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선택을 잘못할 때가 많습니다. 아, 내가 이 직업을 이렇게 선택할 건데 그때 내가 인기를 따라서 이런 직업을 잘못 선택해서 고생을 하네. 또 아이고 이사를 내가 이곳에 안 갔어야 되는데 그때만 눈이 멀어서 이사를 잘못 갔네. 또 아이고 그때 이 사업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만 사업을 모르고 뭐 잘못 선택해서 이렇게 했네. 내가 그 상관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은 아무리 박토 가나안 땅에서도 푸른 초장이 있게 하신다. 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순종해 보니까 즐거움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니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섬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다섯 번째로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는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뭐 집에 짐승을 기르든지 뭐 아니면은 뭐 축산업을 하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짐승이 뭐 토끼든지 뭐 고양이든지 강아지든지 상관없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 복을, 그것을 인해서 복을 주게 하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했습니다. 또 여섯 번째로 보니까 내 강주리와 똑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 이랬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식탁의 복을 가리킵니다. 식탁의 복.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상대할 때 그 음식을 상대하는 그 음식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식탁이 되게 해주시겠다. 예, 우리가 먹는 것이 참 얼마나 많은 우리 생애에 큰 그 비율을 차지합니까? 잘 먹어야 되고 또 잘 먹고 또 힘을 얻어야 음식 그 먹는 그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건강이 바로 되고, 건강이 바로 돼야 뭐 사업도 바로 되고 공부도 바로 되고, 그 먹는 것이 여러 가지로 얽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먹는 것이 암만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그만 한번 탈이 나면은 그거로 모든 것을 다 망칠 수가 있습니다. 자기는 모르고 먹었는데 그게 몸에 좋을 줄 알고 먹었는데 그게 탈이 나가지고 일생을 다 망칠 수도 있는 것이 그것이 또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은 뭐 어떤 잘못된 음식을 먹어도 그것을 하나님이 바르게 곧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막 배탈이 나가 떼굴떼굴 굴러도 그 말씀을 순종하는 그 사람은 건강하게 쌩쌩하게 해서 하나님을 더 섬기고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 음식이 자기를 건강케 하고 항상 그 식탁의 축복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 보니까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한번 6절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도 있고 집에서 나올 때도 있고 교회에 들어갈 때도 있고 교회 나갈 때도 있고 직장에 들어갈 때도 있고 직장에 나갈 때도 있고 또 이웃에게 갈 때도 있고 이웃에서 나올 때도 있고, 네, 우리가 학교를 또 들어갈 때도 있고 나갈 때도 있고 들어갈 때도 있고 나갈 때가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이렇게 들어가고 나올 때에도 항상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해서 복을 줄 수 있는 그 방편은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는 것. 그 사람에게는 어디로 나가든지 어디로 들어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을 기쁘고 즐겁게 섬길 수 있는 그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 여러 가지 복에 대해서도 말씀했고 무시무시한 듣고 듣기만 해도 소름 끼치는 그런 저주의 말씀을 오전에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미 그 주님이 우리 대신 하늘의 것과 이제 것과 땅의 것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복을 주님이 이미 우리 대신 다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풍족해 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누리는 그 누림은 오늘날 내게 주시는 말씀을 삼가 듣고 그것을 순종만 하면은 내가 그것을 누림으로 기쁘고 즐거워지고 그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니까 더 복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앞날이라, 우리의 여생이라. 우리는 이런 지극한 큰 구원의 길에 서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서 주고 싶어서 안달이 된 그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괴정교회 교인들이 다 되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